어, 미국 캔자스주 로렌스라는 도시에 있는 사우스파크라는 공원에 나왔습니다. 오늘 공원 축제가 있다고 해서 나왔는데요. 어, 이제 가을에 지금 한창 그런 날씨라서 그런지 하늘도 굉장히 맑고 예쁩니다. 어, 사람들도 공원에 많이 나와 있네요. 어린애들부터 시작해서 어, 나이 드신 분들까지 해서 전 세대가 어우러져서 가을 축제를 즐기고 있는 듯 합니다. 우리도 그래서 어, 가을 축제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공원 이름이 사우스 파크인데요. 이게 천팔백오십사 년도에 만들어졌네요. 와, 그럼 이게 도대체 몇 년 된 거예요? 와, 천팔백오십사 년이니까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What would you do if you found someone who wanted to be with you every night and day? Would you like it?
저랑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지금 여기서 오늘 노래를 공연을 한다고 해서 같이 와봤어요.
Yeah. Would you?
저기 오른쪽에 서 있는 저기 남자 선생님이 어, 저랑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에요. 여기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데 무슨 곳이길래 이렇게 사람이 줄 서 있는지 궁금해졌어요. 아이들이 줄 서 있는데 보니까 아, 역시 여기는 지금 어, 얼음을 파는 곳이, 아이스크림을 파는 곳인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은 다 어느 나라를 물론하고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쪽에는 이탈리안 소세지를 파는 곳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소세지를 먹기 위해서 다 줄을 서고 있는데 한번 뭔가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탈리안 소세지를 지금 팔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들어오는 표지판에 여기 아트파크에 오는 거를 환영한다고 이렇게 표지판이 또 적혀 있어요. 자, 여기는 또 애들이 놀기 좋게끔 또 저기 보니까 저런 노는 시설들도 마련해 놨나요. 아이들은 한쪽에서 뛰어놀고 부모들은 그 옆에서 어, 앉아서 얘기도 하고 가을 햇볕도 즐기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여기는 가을 꽃들이 한창 지금 있는데 참 예뻐요. 미국의 가을 꽃은 또 이렇게 생겼네요. 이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기 들어와 가지고 이 안에서 이 축제를 즐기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노래하는 곳인데요. 한번 가볼까요? 지금 누가 제 오늘 제 아는 사람도 한 명 노래하러 온다 했는데 여기 부스는 도자기를 굽는 것 같아요. 보니까 각종 그림들이 다 새겨진 이런 도자기들이나 bowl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참 이쁘네요. 음. 이거 좀, 좀. 아, 요런 것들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하나에 삼십구 불인 것 같아요. Dress bowl이라고 돼 있는데, 이런 것도 이쁘고, 요거 같은, 어머, 얘는 백팔십구 달러네요. 우리나라로 치면 한 이십오만 원쯤이 될 것 같아요. 아, 이쪽에도 보니까 요거는 또 화병 같은데 pitcher라고 생겼는데 요거는 뭐 한 오십구 불인 것 같아요. 음, 요것도 참 flower로 된 쟁반인데 참 이쁜데 가격이 싸지는 않네요, 보니까. 네, 여기는 지금 그림 부스인 것 같아요. 헤더 듀리스라는 사람이 어, 그린 그림인데 여기 안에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한번 우리 그림 한번 보러 갈까요? 거리의 화가가 그린 그림은 어떤지 한번 보러 갈까요?
So it's like a giclée print, a photograph, and then it's printed of the painting.
아, 어, 요거 우리 같이 찍어주세요. 네. 아, 아, you just take a picture and then paint it.
Yeah.
아, 아, I'm a Korean the YouTube, and so I just want to make a video and then upload it.
Well, this is very Kansas.
Uh, yeah, so the Korean are interested in the Americans, their living and their life.
Okay. Yeah.
Uh-uh.
Very cool.
Yeah. 음.
Well, this
이쪽은 좀 수채화 부스인 것 같아요. 아, 수채화를 이렇게 크게 해갖고 했는데 여기 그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육백 불이네요. 어, 우리나라 원화로 환산하면은 한, 한 얼마일까요? 한 삼백오십만 원? 요 위에 거는 삼백오십만 원쯤 될 것 같아요. 와, 그림이 싸지는 않은데 어, 그림이 멋있네요. 어. 음, 음. 아, did you paint this one? No?
No, no, I think maybe possibly the people here.
아, yeah. 오, 이 그림도 멋진데 이 그림은 지금 이천오백 달러네요. 보니까 한 삼백만 원쯤 될 것 같아요.
Do you mind I ask?
여기도 많은 사람들이 나와갖고 지금 앉아 있는데 이쪽 부스는 아, 아마 이쪽도 또 어떤 그림이라든가 아니면은 도예 같은 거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여기는 도, 목재 공예 같은 걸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옷도 팔고 있고, 어, 여기는 가구를 만들어서 또 파는 것 같아요. 저런 뭐 탁자들도 있고 티셔츠도 있어요. 티셔츠 하나에 한 이십 불인데, 그리고 여기도 이제 목재 공예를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팔고 있는 데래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이제 머그컵과 이런 걸 만들어서 팔고 있는데, 여기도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요런 머그컵들은 어, 요것도 참 이쁜 것 같네요. 뭐 요런 머그컵들이 하나에 삼십이 달러예요. 한 사만 원쯤 되네요. Hi. It's so beautiful. 여기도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는데 이쪽에는, 이쪽은 또 크림을, 그림을 그려서 많이 몰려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한번 볼까요? 이쪽에도 웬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한번 볼까요?
We were on that. We were over there on the no sun, and it was fine. And then I'll
여기는 각종 주얼리를 만들어서 파는 곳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귀걸이도 있고, 아, 여기는 또 아이들한테 풍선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아이들이 지금 다 몰려 있어요. 풍선을 만들어주는 곳인가 봐요. 또 저기 멀리서는 아이들이 또 놀이터에 모여서도 놀기도 하고, 한쪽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게끔 저렇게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또 거기 어른들은 또 같이 이렇게 쇼핑도 하고 이 공원 축제를 즐기게끔 해놨어요. 음. 어떤 부스는 사람들이 꽉 차 있는데 또 어떤 부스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그런 데도 있네요.
A weird one. A weird, <laughs> weird.
저쪽 앞에서는 보니까 음식을 어디서 만들어서 파나 봐요. 음식 냄새가 솔솔 나는데 저쪽으로도 한번 가서 한번 맛있는 거 한번 볼까요? 아, 그리고 또 여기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오니까 이렇게 길가에다 화장실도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보니까 이렇게 해서 화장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설치를 해놨네요. 이쪽 부스들도 또 이런 화병이라든가 이런 거를 만들어서 파는 곳인 것 같아요.
Down there in Wichita, moving next. So next Friday.
이런 걸 보면은 여기도 그림을, 동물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미국 사람들이 정말 동물을 좋아하거든요. 거의 한 집에 개와 고양이 같은 거를 거의 한 세네 마리를 같이 키우는 집도 많이 봤어요. 요즘은 한국에도 이런 동물들을 많이 한국에 나가니까 볼 수 있더라고요. 어디를 가나 미국은 가보면 이런 자연을 참 소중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무들도 참 많이 있고 꽃들도 참 많이 있어요. 저기 보니까 face painting을 하는 데도 있어서 아이들 얼굴에, 아, 미국 아이들은 또 얼굴에 facepainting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face painting도 하고 또 여기는 보니까 풍선 해가지고 놀기도 하고 그러네요. 누군가 풍선을 터뜨렸는데 자기가 하지 않았다고 하면서 서로 같이 웃고 그러고 있어요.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곳에 모여서 같이 가을 축제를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 얼굴이 굉장히 밝아요. 어. 미국은 지금 거의 뭐 코로나는 이제 뭐 거의 감기처럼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는데도 마스크를 낀 사람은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아, 저희도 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 날이 너무 더워요. 그래서 지금 음악을 연주하는 곳 안으로 들어왔어요. 우리도 음악을 좀 즐겨보려고요. 네, 여기 안에 지금 전시회를 보러 다녀 다녔는데 아, 막 햇볕이 너무 강하고 뜨거워서 여기 지금 잠시 앉아 있어요. 지금 이 부스는 어, 음악인들이 지금 음악을 연주하고 앉아서 쉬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Hi. <laughs> Welcome to Art in the Park in Lawrence, Kansas.
<laughs> 이쪽은 어, 저랑 같이 일하는 어, 머디나예요. Can you?
Welcome. Yeah.
음,
Hi. Welcome to Art in the Park in Lawrence, Kansas.
어. What are you doing here?
I am in charge of booking the food vendors.
Uh-uh. Oh, how many food vendors here?
Uh, five.
Five.
Yeah.
And is there your, yeah, I saw that.
They have long lines. <laughs>
Is there your favorite uh, food vendors here?
Yes, I like the ones that sell crepes.
Crepes?
Crepes.
Crepes?
Yeah.
What is that? Is that some, yeah,
Uh, it's a French kind of, I don't know how to <laughs> describe it.
yeah. <laughs>
It's very good though. You should, I recommend it.
Oh, yeah. We'll try.
Yeah, they have um with Nutella, like a chocolate.
Uh, yeah, I like that.
Yeah, and bananas and strawberries in inside of a kind of a like a pastry a little bit.
Yeah. Yeah, yeah, yeah. I really love. Yeah.
Yeah.
And I know this for sure, life can be so much more when you have someone to show you the Away. That